안녕하세요, 진엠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영국 하이파이 오디오의 대표 브랜드 캠브리지 오디오의 최신 무선 이어폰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어, 캠브리지 오디오는 천구백육십팔 년 영국 캠브리지에서 설립된 브랜드인데요. Great British Sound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면서 원음에 충실한 사운드를 추구해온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앰프, 디에이씨, 씨디 플레이어 같은 전통적인 하이파이 기기부터 최근에는 무선 스피커와 헤드폰, 이어폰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 새로 출시한 이어폰이 이 멜로매니아 에이 백인 모델인데요. 어, 하이파이 디엔에이를 계승하면서도 최신 티더블유 시장에서 어, 전혀 뒤치지 않는, 오히려 좀 뛰어넘는 이런 이어, 이어폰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출시 가격은 이십사만 구천 원인데요. 뭐 할인 정보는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이 제품이 쿠팡에 입점을 하지 않았어요. 아, 제가 좀 노력을 하고는 있는데 뭐 빨리 들어오겠죠. 그럼 캠브리지오디오 멜로매니아 A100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멜로매니아 에이 백은 기존 시리즈보다 더욱 정제된 미니멀리즘을 채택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어, earbud가 콩나물 형태로 변경이 됐다는 거죠. 이렇게요. earbud는 귀에 자연스럽게 안착되도록 입체 곡선 구조로 설계가 됐고, 케이스와 earbud 표면은 매트 처리와 이 메탈릭이 좀 포인트예요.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earbud도 이렇게 매트함과 메탈릭을 조합해서 고급스러운 질감을 좀 제공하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됐습니다. 컬러는 블랙하고 화이트 두 가지인데요. 어, 블랙은 제가 좀 준비를 하지 못했고 화이트는 고급스러워요. 근데 이 색상을 봤을 때 그 소니 브랜드가 좀 떠오르네요. 소니의 실버 색상하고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좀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earbud는 콩나물 형태다 보니까 무게 배분이 좀 잘 돼 있어요. 착용을 할 때도, 어, 좀 편안하고 좀 안정감 있는 이런 착용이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음, 착용을 하면 이런 식이에요. 귀에 가볍게 쏙 들어가거든요. 왼쪽, 오른쪽입니다. 뭐 이런 류의 이어폰을 껴보신 분들이라면 호불호 없이 잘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ear tip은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여유가 있으시다면 ear tip을 좀 바꾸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이어폰을 한 삼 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ear tip이 너무 좀 말랑거리는 느낌이고 귀에 그렇게 제 귀에는 <laughs> 쏙 들어가지 않아서 저는 파이널 이 팁으로 변경돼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음색적으로도 더 나은 결과물을 좀 들을 수 있었거든요. 요건 뭐 사람마다 다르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런 얘기가 좀 들리더라고요. 이 케이스와 earbud를 뺄 때, 케이스에 있는 earbud를 뺄 때 좀 잘 한 번에 안 빠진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 케이스의 자성도 좀 세고 earbud의 표면도 좀 미끄럽고, 구조를 보면 잡는 부분이 좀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용을 했을 때 한 번에 좀 빼기까지는 좀 적응 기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삼 주 정도 사용하다 보니까 뭐 적응은 잘 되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음질 안내 드리겠습니다. 어, 캠브리지 오디오는 하이파이 전문 브랜드답게 어, 멜로메니아 에이 백의 사운드 튜닝을 어, 이번엔 좀 제대로 한 것 같아요. 십 밀리미터 대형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탑재해서 넓은 대역폭을 확보했고, 이 이어폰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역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저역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laughs> 강추하고 싶습니다. 저역이 단단하고 풍성한 게 특징입니다. 저도 좀 놀라웠어요. 이게 예전에 뭐, 뭐 드비알레 제미니나 아니면 보스 이런 제품들하고 견줘도 아, 짱짱하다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저역을 가지고 있는데요. 에이비 앰프 덕분인지 중역대도 좀 따뜻해요. 음, 전체적으로 따뜻한 성향을 내주면서 그래도 고역이 부족하느냐? 아, 좀 그렇지는 않습니다. 내심 아쉬운 점도 있긴 한데 그래도 깨끗한 고역대까지 내다 보니까 여러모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도록 설계가 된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청음을 해봤을 때, 어, 보컬과 악기 간의 분리도도 괜찮았어요. 재즈나 클래식, 어쿠스틱 같은 장르에서도 공간감이나 해상력이 괜찮았습니다. 특히 요즘 트렌드, 어, 케이팝이잖아요. 케이팝을 주로 들으시는 분들은 정말 좋습니다. 제가 이 이어폰과 좀 찰떡궁합인 뮤지션을 얘기를 하면 블랙핑크의 모든 음악이 괜찮아요. 요즘에 나오는 음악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베이스가 아무래도 빵빵하다 보니까 어, 전체적인 맛을 뭐 이렇게 들려준다 <laughs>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제품의 좀 독특한 특징이라고 하면 코덱을 진짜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넣었어라는 느낌입니다. 최신 코덱인 aptX Lossless와 어, 그 다음에 Adaptive 당연히 지원이 되고요. 놀라운 점은 여기에 엘디에이씨, 엘덱까지 적용이 됩니다. 네, 전 정말 놀랐습니다. 그래서 갤럭시 이용자분들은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아이폰 유저가 사용하기엔 좀 그렇냐? 그건 아닙니다. 아, 에이에이씨 코덱이 지원하기 때문에 아이폰 유저들도 당연히 사용이 가능하고요. 뭐 조금 더 괜찮은 음질을 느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크리에이티브의 비티 더블유 식스나 아니면 젠하이저의 비티디 육백 같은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 어, 이 기기와 휴대폰과 같이 매칭해서 코덱을 연결해주는 그 중간 매개체 제품이거든요. 이런 류의 리시버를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괜찮은 음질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노이즈 cancelling입니다. 멜로메니아 에이 백은 하이브리드 에이엔씨 시스템을 통해서 주변 소음을 자연스럽게 좀 차단을 하는데요. 실제로 제가 지하철을 탔을 때 들려오는 역에서 나오는 소리들 있잖아요. 소음을 어느 정도 억제하긴 해요. 근데 이게 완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앞으로의 보완점도 필요하지만 괜찮은 노이즈 cancelling 성능을 제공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음악을 들을 때는 거슬림이 없게끔 noise cancelling 차단은 잘 되고요. 다만 noise cancelling만 사용한다 라고 했을 때는 살짝은 부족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 소리 듣기도 당연히 제공이 되고요. 필요할 때 외부 소음 듣기로 해서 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앱에서 에이엔씨 강도나 모드를 세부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어, 다양한 환경에 맞게끔 최적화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전 케이스를 포함하면 최대 서른아홉 시간, noise cancelling까지 사용하게 되면은 최대 이십일 시간 사용이 가능한 배터리를 탑재를 했는데요. 실제 사용에도 하루 종일 이어폰을 뭐 꺼내 쓰고 케이스에 넣어 놓는 그런 패턴이라면 몇, 뭐 며칠 동안 충전 없이 사용할 수 있겠죠. 특히나 출퇴근에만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적어도 한 일주일 정도는 거뜬히 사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급속 충전이 지원이 됩니다. 급속 충전을 하게 되면은 십 분에 삼 점 오 시간 재생이 가능하고요. 이 제품 무선 충전까지 지원을 합니다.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사를 지원해서 안정성이 뛰어나고요. 거기에 따른 지하철에서도 noise cancelling을 듣고 끊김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laughs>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일단 끊김이 없어야 뭐 좋고 안 좋고를 좀 논할 수 있지, 사람이 많은 혼잡 지역에서 끊기게 되면은 아무리 좋아도 출퇴근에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무 의미 없거든요. 저는 끊김없이 들을 수 있다, 이게 가장 베스트였던 것 같습니다. 이쪽 터치로 이제 컨트롤을 진행을 하는데, 어, 터치 컨트롤로 재생, 일시정지, 뭐 곡 넘기기, 에이엔씨까지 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 커스터마이징이 되기 때문에 앱에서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수 기능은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수 등급을 갖춰서 운동이나 가벼운 비나 땀에도 안정적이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뭐 이 제품이 단순히 음질만 좋은 것이 아니라 사용성까지 다양하게 제공을 하다 보니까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어폰이다 라고 <laughs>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디오 전문 브랜드에서 이런 기능까지 고려해서 개발해 놨다는 거는 저는 아주 좀 칭찬을 합니다. 여기에 더불어 뭐 게이밍 모드나 취침 모드, 모노 모드까지 별의별 기능을 진짜로 다 넣어줬기 때문에 다양하게 각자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멜로메니아 에이 백은 하이파이 감성을 살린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가진 이어폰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캠브리지 오디오의 정교한 음질, 거기에 최신 코덱까지 무장해버린 이런 이어폰입니다. 노이즈 cancelling은 그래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뭐 거뜬한 배터리 성능, 그리고 무엇보다도 끊김이 없이 사용할 수 있다. 거기에 멀티포인트까지 당연히 지원이 됩니다. 네, 이 정도의 이십사만 구천 원이면 진짜 가성비 정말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오늘 어, 캠브리지 오디오의 멜로메니아 에이 백에 대해서 안내 드려 봤는데요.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유익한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자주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엠디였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